난 그냥 멸망의 버튼이야. 내 걸음 한 번, 내 손짓 한 번, 내 숨 한 번. 내 모든 것이 멸망으로 이어져. 난 그걸 위한 존재야. 어딜 도망가. 눈 떠. 기다렸잖아. 왜 늦고 난리야, 주인공처럼. 네가 뭐라도 된 거 같지? 뭐라도 된 건 나야. 넌 아무것도 아니고. 비유하자면 내 주차 공간에 네가 차를 개 먹같이 대놓은 거랄까? 그래서 내 기분이 개 못 같네? 차 빼시라고. 몰랐겠지만 멸망은 너의 권한이 아니라 나의 권한이거든. 네가 함부로 내 권한을 휘둘렀으니까 나도 좀 그래볼까 하는데. 잠시 너에게 내린 멸망을 걷어가지. 걱정 마. 때가 되면 돌려주러 올게. 오케이. 잘 봐.
뭘?
이건?
우연의 일치?
어, 뭐지?
핸드폰도 꺼졌어. 폰 갑자기 꺼지는데? 나 핸드폰 안 돼. 배터리 다 됐나?
우연의 일치?
아, 너 정체성이 전기 쪽이야?
저거 저. 야, 저기 봐. 저거 하늘은 뭐야?
네가 아무것도 안 하면
지옥이 펼쳐지지.
원인을 알 수 없는 이상기온이 계속되고 있습니다. 시월임에도 불구하고 전국 곳곳에 폭염 및 가뭄이 발생해
올해 농사는 다 말아먹었죠 뭐.
세상이
미쳤어요.
미쳤어.
어떻게 자기 자식을
악마 같은 놈은 왜 죽지도 않아.
이 망할 놈의 세상.
신이 있으면 저런 놈부터 데려가야지.
얻는 게 있으면 잃는 게 있다. 살면서 내가 얻은 건 전부 내가 잃은 것들로 이룬 거다. 그 말 무슨 뜻인지 이제 알겠어. 겨울이 있어야 봄이 있고, 어둠이 있어야 빛도 있고, 죽음이 있어야 탄생도 있다. 뭐 그런 거지? 그러니까 네가 겨울이고 어둠이고 죽음이고.
이게 내 세상이야.
사라지는 모든 것들의 이유, 사라지는 모든 것들의 신. 닿으면 사라지는 것들을 사랑하게 되는 일이란 쓸쓸하겠지. 절대 사랑하고 싶어지지 않을 만큼.
참 손 많이 간다. 어련히 죽여줄까? 그 차 대지 말라니까 자꾸 차를 갖다 대시네. 멸망은 내 권한이라니까?
나 좀 어떻게 좀. 목소리가 계속 들려. 잠도 못 자겠고 미칠 것 같다고.
죽으라고.
쓰레기 새끼. 그냥 죽어.
비겁한 놈.
죽으라고.
그런 새끼는 죽으라고 이 살인마 새끼.
비겁한 놈아!
죽어. 죽어.
네가 죽여야지.
겪어보니까 어떠냐? 나 맨날 겪는 일인데.
그냥 죽여줘!
네가 찌른 사람 중에 셋이 죽었어. 둘은 아직도 의식도 못 찾고 있고. 근데 너 멀쩡히 살아있으니까 나한테 고마워해야지.
내 계획은 그런 게 아니었어. 그런 게 아니라고.
사는 게 계획대로 되나? 오늘은 이쯤 할게. 내가 오늘 좋은 계약을 하나 해가지고 기분이 좀 괜찮거든.
도대체 뭐야?
너 그런 말 들어봤냐? 나는 처음과 나중이요 시작과 끝이라. 내가 그중에 그거야. 나중, 끝. 멸망.